몸이 지금 죽겠다고 지금 <laughs> 소리 없는 아우성을 보내고 있습니다. 지금.
여러분, 저 곧 <laughs> 휴직할 것 같습니다. 아우, 피곤해. 코로나 이것도 도대체 몇 년째야 이거. 여러분, 이 피로를 풀려고 왔습니다. 여긴 바로 장수군 치유의 숲 치유센터입니다. 이곳에서 어떤 힐링할 수 있는지 들어가 보실까요? 담당하시는 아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산림치유지도사 장신면이라고 합니다. 네네. 산림치유라는 건요, 산림에서 내 건강을 증진하기 위한 게 목표입니다.
예. 아,
이런 시설을 갖다가 충분히 활용을 해서 내 면역력을 갖다가 많이 올려주면은 건강한 상태를 갖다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
음, 아, 선생님, 저는 환자에 가깝나요? 유병인에 가까운 것 같나요?
그냥 검사를 해보시면 알죠.
아, 그런가요?
자율신경 검사기계입니다.
아,
오장육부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.
예.
내 눈으로 어떻게 좀 확인해 볼 수가 없을까? 그래서 고안된 기계입니다. 이게 참 신기한 기계예요. 센서에다 집어넣어 보세요. 풍광 좋은 데를 감상하세요.
자연의 소리 좀 넣어줘야 할 것 같은데요.
검사가 종료되었습니다.
아,
수고하셨습니다. 조금은 약간 염려가 좀 됩니다. 스트레스 지수가 너무 높아요.
아, 예, 너무 높으네.
네, 이 스트레스가 이렇게 많이 과중되는 게 내 몸속에 쌓이죠. 이게 방치하면은 병으로 진전이 될 가능성이 크죠.
아.
몸이 지금 죽겠다고 지금 <laughs> 소리 없는 아우성을 보내고 있습니다.
<laughs>
지금.
여러분, 저 곧 <laughs> 휴직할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산림치유를 위한 보조시설이에요. 어.
아,
자, 여기는 주파 진동기를 위한 체험시설인데요.
뭔가, 어,
한번 누워보세요.
아, 여러분, 제 근무 중에 좀 잠깐 눕겠습니다. <laughs> 근무하는 거니까 뭐.
몸을요, 완전히 내려놓으세요.
예.
바닥에 쭉 붙이고,
오, 막 진동이 오는데, 선생님?
네, 진동 효과를 이용해 가지고 몸의 이제 건강을 밸런스를 찾, 찾는 방법이거든요.
오. 오. 특이한 그 떨림, 그 어디서 느껴볼 수 없는 떨림이 느껴지는데요. 절대 그 자는 거 아니고 잠깐 그 누워서 시설을 좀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는요, 숨을 편하게 들이쉬고 내쉬었다가 들이쉬었다가.
몸에서 열나게 만드는 제일 좋은 방법.
운동.
그렇죠. 좀 힘든 운동을 통해 가서 내부에서 열이 나게 만드는 거야. 그런 노폐물 같은 걸 밖으로 배출하면서 열을 올려주면 굉장히 건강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. 근데 그걸 못한다. 차선택 요거야.
어.
인위적으로 데워주는 거야.
이 안에 지금 여기 온도를 보면은 사십오 도거든요. 이 하반신은 되게 따뜻하고 안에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니까 야외에 있는 온천, 그 온천을 하고 있는 느낌이 좀 나고 있습니다. 장수 치유의 숲의 메인은 건물 뒤에 있는 옴시롱 감시롱길부터 해가지고 쭉 이 산을 따라서 걸을 수 있는 길이 잘 마련되어 있는데요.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사람 몸이 건강할 수 있는 고도의 공기를 받아서 우리가 산림과 함께 치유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자작나무 숲길을 걸으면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크로아티아에 온 것 같은 이 자작나무 숲, 이 장수의 넓은 산악, 산림 자원과 함께 우리 모두 이천이십이 년에는 건강을 회복해보는 게 어떨까요? 장수 치유의 숲으로 모두들 오세요!